혼자 운동하기 때문에 누구랑 같이 운동하지 않고 혼자 운동하기 때문에 가끔 이제 지루하고 심심할 때가 같이 잘 따라오면 더 길어질 거고 아니다 싶으면 짧게 끝날 수도 있어요. 길어졌으면 좋겠습니다. 걷지 않고 천천히라도 다 뛰는 겁니다.
어, 저 겨, 아침에 나가기 힘들어져가지고.
네, 조금 쉬었어요. 좀 쉬니까 못.
몸풀기로 약간 하고
아, 힘들어.
speed up 시켜서 올라가거든요. 여기까지. 체력 산악사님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유, 자주 뵀는데.
아, 아, 아.
파이팅.
예.
파이팅.
스피드보트 처음 신고 있습니다. 계단 계속 올라가는데, 야, 진짜 그동안 안 뛰긴 했네, 트레일을. 거기다가 최근에 발목 때문에 거의 많이 못 뛰고 웨이트에 좀 집중했더니 체중도 많이 불어갖고 몸이 많이 무겁습니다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
김진희 선수 조금 모르겠네요. <laughs> 김진희 선수 원래 유티엠비 많아지죠. 유티엠비 칠십오 년생.
나이도 많은데. 행사 때 두 번 만나서 얘기했는데
되게 유쾌하더라고요. 저한테 자랑하더라고. 나 유티엠비 이십 년째야.
화이팅 화이팅 화이팅. 아, 둘둘.
힘들어.
처음 와봤어요. 같이 안 먹었어요? 네.
좀 뿌였네.
소화불량 일도 없고.
사실은 후지 때 엄청
네. 그렇습니다. 저도 그렇게 느낍니다.
D, 디엔에프 하고 알아가지고.
<laughs>
네.
이렇게 만났어요.
히맨 오랜만이야. 유티엠비 완주 화이팅.
우리는 숙소도 같아요.
아, 맞아. 아, 갔잖아요. 맞아.
<laughs>
잠깐 잊고 있었다.
화이팅!
갈게요.
예.
어,
아니 또 그렇게 이걸 뻥 잘 안 어울리네.
어쩔 수 없죠. 몇 년생.
그냥 그래서 뭐 낮에 뭘 한다고 회사가.
다 왔다. 아, 짧고 굵게 다 잘 짰네.
제 체력을 좀 힘들어해가지고 저는 되게 기분이 좋아. <laughs> 힘들어야지 좋아. 아, 그러면은 조심히 가시고. 다들 일 빼셨나요 오늘? 괜찮아요. 나 운동화 좀 신고.
고생하셨습니다.
어, 예. 트레일러닝 경력이. 근데 이제 사람들이.